언니 왜 이렇게 불안해요? 혹시 금단현상?
맞아요. 금단현상. 여드름 연고 때문에 금단현상이 일어났어요.
뭐라고요? 뭐라고요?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아는 언니들입니다.
아는 언니들입니다.
오늘은 여드름 연고에 의존하는 분들이 많으실 것 같아서
정말로 여드름 연고가 효과가 있는지 저희가 한번 알아보았습니다. 아니 왜 이렇게 여드름 연고를 발라요? 혹시 어제 기름진 거 먹었어요?
아니요? 여드름 나서 그냥 발라주는 건데요?
확실한 원인도 모른 채 그렇게 막 바른다고요?
여드름 날 때마다 발라주는 거 아니에요?
아니에요. 생리 전이나 기름진 음식을 먹었을 때와 같이 정확한 원인을 알고 바르면 괜찮지만 원인도 모른 채 그렇게 약에만 의존하는 건 옳지 않다고요.
정말요?
원인이 해결되지 않으면 여드름 재발 가능성이 높아요.
하, 진짜 몰랐어요. 저 이제 앞으로 원인을 알고서 발라줄게요. 저 언니 말대로 여드름이 난 원인 알고서 여드름 연고 계속 사용해주고 있어요.
네? 아, 역시 하나만 알고 둘은 모르네요.
둘이요? 우리 둘은 있는데.
아니 아니 그게 아니고 잦은 여드름 연고 사용은 피부 밸런스를 무너뜨린다고요.
그걸 왜 이제 알려줘요? 근데 피부 밸런스랑 무슨 상관이에요?
약품의 힘으로 각질을 무리하게 벗겨내면 피부가 자극을 받아요. 그렇기 때문에 피부 트러블이 발생하기 쉬운 거죠.
아, 트러블을 없애려다가 트러블을 더 얻을 뻔했어요. 앞으로 이제 적당히 발라줄게요.
맞아요. 여드름이 여드름 났기 때문에 주의가 필요해요.
오늘은 여드름 연고에 대해서 알아보았는데요.
여드름 연고는 원인을 파악한 후에 적당히 사용해야 된다는 점을 꼭 기억해주세요.
모두가 건강한 피부가 되는 그날까지 안녕!
언니들과 함께해요.